아야 아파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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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옆구리야. 이게 맹장인가? 왜 이렇게 아프냐? 안녕하세요, 욤이입니다. 뿅! 오늘은 물을 안 먹으면 걸리는 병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. 요로결석! 요로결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게 요로결석이 임신해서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픈 고통을 준다는 병인데요. 이게 여름이나 가을에 이제 막 수분이 엄청 필요하잖아요. 땀도 흘리고 막 이런데, 그런데 그럴 때 충분한 수분이 보충되지 않으면은 신장에 돌이 생겨서 요관에 돌이 끼는 병입니다. 이게 자취하는 분들 중에 물 끓이기 귀찮아서 물 안 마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생수를 사다가 먹지만 생수 떨어지면 나가기 귀찮아가지고 그 다음날 뭐 회사 가서 먹든지 뭐 하는지 그래가지고 물 안 마시거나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러면은 요로결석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주의해야 돼요. 진짜 매우 매우 위험해요. 제 지인이 실제로 자취하면서 귀찮아서 물을 안 마시다가 요로결석에 걸렸거든요. 근데 그분에 의하면은 이게 진짜 엄청 엄청 아팠대요. 그리고 인터넷에도 보면은 이 임신한 것보다도 더 아픈 고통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얼마나 아프냐면 그 지인분이 이제 집에서 병원까지 두 정거장인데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 두 정거장도 너무 아파가지고 막 이러면서 겨우겨우 갔대요.
아야 아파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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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옆구리야. 이게 맹장인가? 왜 이렇게 아프냐?
지인 말로는 너무 아프니까 맹장인 줄 알았대요. 근데 이제 병원 가서 보니까 요로결석이었던 거죠. 물을 안 마시면은 그 소금 덩어리 같은 돌덩어리가 요 요관에 껴가지고 이게 체외로 배출이 안 되니까 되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안 걸려봐서 모르지만 진짜 너무너무 아프니까 저한테 물 꼭 챙겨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자취하는 분들 귀찮아서 막 물 안 끓여 먹고 그러면 절대 안 되고, 물 항상 끓여 먹고 그 다음에 뜨거우면은 이게 뜨거우니까 또 안 마시게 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도 막 이게 물이 뜨거우면 잘 안 마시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냉장고 꼭 필요해요. 냉장고에 항상 365일 얼음을 얼려놔야지 뜨거운 물을 끓이고 바로 얼음 넣은 다음에 차가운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생수를 사다 놓는 것도 한번 떨어지면은 이게 뭐 밤이나 새벽에 나가기가 솔직히 귀찮아잖아요. 귀찮아서 물 안 먹게 되는데 그런 급할 때는 물을 끓여서라도 마셔야 됩니다. 특히 여름이나 가을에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물을 많이 마셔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자취하는 분들 명심하세요. 중요 별 5개 깡깡깡! 오늘 말씀드린 얘기가 전국의 자취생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뾰로롱!